여러분 혹시 일본이 한국 기업들에게 어떤 곳인지 아시나요? 자동차부터 가전제품까지 일본은 그야말로 한국 기업의 무덤이었습니다. 특히 십 년 전만 해도 삼성의 갤럭시폰은 일본에서 완전히 몰락 상태였죠. 그런데 최근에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갤럭시가 일본에서 애플을 바짝 추격하며 점유율 이 위까지 오른 거예요. 오늘은 삼성이 일본에서 어떻게 기사회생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삼성이 일본에서 얼마나 치욕적이었는지부터 말씀드릴게요. 이천십삼 년에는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십사 점 일 퍼센트나 되었는데 이천십사 년에는 오 퍼센트대로 떨어지더니 이천십오 년에는 사 퍼센트대까지 급락했습니다. 당시 상황이 얼마나 절망적이었는지 아시겠죠? 거기다가 이천십오 년에는 정말 충격적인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갤럭시 에스 육을 일본에 출시할 때 제품 뒷면에 있던 삼성 로고를 아예 없애버린 거예요. 대신 그 자리에 일본 통신사인 엔티티 도코모 로고를 넣었습니다. 삼성이라는 브랜드 자체를 숨겨야 할 정도로 일본 소비자들의 반감이 심했던 거죠. 이때부터 일본은 한국 제조업체들의 무덤이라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왜 일본 시장이 이렇게 어려운 걸까요? 일본은 제조업의 종주국이라는 자부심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웬만한 외국 브랜드는 아예 거들떠보지도 않아요. 글로벌 기업 중에서 일본에서 일 위를 하는 곳은 스마트폰 시장의 apple 정도뿐입니다. 그만큼 일본 소비자들은 자국 제품을 선호하고 외국 브랜드에 대해서는 보수적인 성향을 보이죠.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 들어서 완전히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올해 일 분기에 삼성은 일본에서 약 백삼만 대의 스마트폰을 출하했어요. 전년 동기 대비 무려 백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삼성의 일본 출하량이 백만 대를 넘긴 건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이후 처음이었죠. 이로 인해 시장 점유율이 십일 점 오 퍼센트로 올라서며 애플에 이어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이 일본에서 이 위에 오른 것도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이후 무려 여덟 분기 만이었어요. 거기다가 이 분기에는 출하량이 전년 대비 육십 퍼센트 늘어나며 점유율 십 퍼센트를 유지했습니다. 이런 놀라운 성과의 핵심에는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가 있었어요. 올해 이월 십사일 삼성은 일본의 갤럭시 에스 이십오를 출시했는데 이때가 정말 중요합니다. 한국, 미국 등 주요 출시국에서 판매를 시작한 지 겨우 일주일 만이었거든요. 이전 갤럭시 에스 이십삼, 에스 이십사 시리즈가 일본에서 사월 초에 출시된 것과 비교하면 무려 두 달이나 앞당겨진 겁니다. 또한 보급형 모델인 갤럭시 에이 이십오 파이브지도 이월 이십칠일에 출시해서 폭넓은 소비자층을 공략했죠. 이런 성과 뒤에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의 전략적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올해 이월 사일 이재용 회장은 손정의 소프트뱅크 회장, 샘 올트먼 오픈에이아이 씨이오와 삼자 회동을 가졌어요. 이 만남 이후 삼성과 소프트뱅크 간의 협력이 재개됐습니다. 소프트뱅크가 갤럭시 스마트폰을 판매한 것은 이천십오 년 갤럭시 에스 육 이후 무려 십 년 만이었죠. 거기다가 사월에는 일본 엔티티 도코모와 소프트뱅크를 직접 방문해서 사업협력 강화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이로써 갤럭시 에스 이십오 시리즈는 엔티티 도코모, 케이디디아이, 소프트뱅크 등 일본 삼 대 통신사를 통해 모두 판매되기 시작했어요. 삼성은 단순히 제품만 내놓은 게 아니라 일본 현지에 맞는 서비스도 대폭 강화했습니다. 먼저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탑재된 음성비서 빅스비의 일본어 버전을 추가했어요. 삼성 일본 연구소가 이천이십삼 년에 소프트웨어 개발팀을 신설해서 빅스비 일본어 개발을 추진한 결과였죠. 또한 삼성월렛과 일본 현지 큐알 결제 서비스 페이페이의 협업도 시작했습니다. 큐알 바코드 결제가 가능한 통합 애플리케이션을 스마트폰에 탑재한 건 삼성이 일본 내 스마트폰 제조사 중 처음이었어요. 올해 하반기에는 폴더블폰이 삼성의 새로운 무기가 되었습니다. 갤럭시 Z 폴드 칠과 갤럭시 Z 플립 칠이 칠월부터 일본에서 사전 판매를 시작했는데 반응이 폭발적이었어요. 실제로 일본 일 위 통신사 엔티티 도코모 산하 도코모 온라인 판매 순위에서 갤럭시 Z 플립 칠과 갤럭시 Z 폴드 칠이 칠월 이십팔일부터 팔월 삼일 사이 주간 판매량 일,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젊은 소비자들이 선호하는 폴더블폰 제품군을 다양화한 전략이 성공한 거죠. 삼성의 성공은 한국 기업 전체의 일본 진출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본에 재진출한 현대자동차는 올해 상반기 사백삼십팔 대를 판매했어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삼십 퍼센트 가까이 늘어난 수치입니다. 티비 시장에서는 엘지전자가 칠십 평 이상 오엘이디 티비 부문에서 삼십팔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하고 있죠. 이런 성과 뒤에는 K컬처의 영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 같은 k-pop 아티스트들이 사용하는 제품에 대한 일본 젊은 층의 관심이 구매로 이어지고 있어요. 특히 일본 Z세대는 기능보다는 스토리가 있는 브랜드의 가치를 느끼는 소비 성향을 보여요. 한국 브랜드들의 감성적이고 개성 있는 마케팅이 일본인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거죠. 가장 상징적인 변화는 삼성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일본에서 다시 기업 로고를 사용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세계에서 유일하게 스마트폰에 삼성 로고를 지우고 갤럭시 로고만 사용했던 일본에서 말이에요. 이제는 삼성이라는 브랜드 자체에 대한 일본 소비자들의 인식이 바뀌었다는 뜻입니다. 흥미로운 건 애플의 상황입니다. 애플은 여전히 사십구 퍼센트의 점유율로 일 위를 유지하고 있지만 최근에는 혁신적인 제품을 내놓지 못하고 있어요. 미국 시장에서 삼성과의 점유율 차이가 사십 퍼센트포인트에서 십팔 퍼센트포인트로 크게 줄어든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이런 상황에서 삼성의 에이아이 기능 강화와 폴더블폰 같은 혁신 제품들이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십 년 만에 자사 브랜드 로고까지 지워야 했던 굴욕에서 이천이십오 년 점유율 이 위까지 오른 것은 정말 놀라운 성과입니다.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는 없다는 말처럼 삼성의 끈질긴 노력이 결국 결실을 맺은 겁니다. 앞으로도 일본에서 K스마트폰, K자동차 열풍이 본격적으로 불기를 기대해봅니다. 여러분은 삼성의 일본 역전 드라마를 어떻게 보시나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